이천이십삼 학년 일 학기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영어 문장 외우기 오늘도 이어갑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오월 십이 일 금요일이고요. 교재 이 주 만에 끝내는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입니다. 오늘은 어, 사십구 쪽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쪽에 있는 서, 서두 부분 오늘 네 문장 분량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중간 말미까지는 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중간까지 가지 않고 한 서두 부분 요 정도 해서 세 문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연결성이 있어서 네 문장 분량 된다고 파악하고 지금부터 분석해 봅니다.
여기서는 명사 선행사가 있잖아요. 문제가 뭐냐면 하고 이제 선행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근데 이 불완전한 문장이 뭐냐? 사실은 which가 숨어져 있어요. 이 관계대명사를 써서 수식하는 거거든요. 수식하는 장치입니다. 관계대명사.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렇잖아요. 이 불완전한 문장이 와서 그 다음에 아, 이 명사가 뭐냐면 하고 꾸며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본동사 오죠. 그래서 본 서술어가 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가 왔다? that절이 왔죠. That절이 와서 보어절로서 기능을 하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이게 상관접속사라고 해요. 상관접속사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 이런 의미로서 이건 뭐다? 서술어예요. 이 안에서 동사입니다. 동사 서술어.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음, 떨어졌다 이런 의미죠. 근데 이게 뭐냐면 전명구야. 전명구 수식어. 그래서 나의 가방에 떨어졌다 하고 등위 접속사. 이게 뭐냐면 또는 이런 뜻이죠. 그리고 명사. 그리고 어, 명사이면서 여기서는 manage to 기꺼이 뭐뭐 하다죠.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네요. 근데 이 pickpocket이 소매치기가 다뤘대요. 오, 어떻게 뭘 다뤘대요? snatch, 잡아챈 것 같다는 거죠. to부정사 구에서 뭐다? 목적어구. 그래서 뭔가를 어, 잡아챈 거죠? 근데 뭘 잡아챘어요? 대명사, 목적어. 뭔가를, 그래서 이것을 이런 의미죠. 근데 접속사가 있고요. 이거는 접속사가 있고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반면에입니다. 보통은 동안에가 많죠. 그래서 주어. 그래서 내가 동사입니다. 동사 서술어. 뭐뭐 하, 하였었던. 근데 뭐 어디에? 전명구 수식어구. 그래서 어, 아주 붐비는 지하철에서 이런 의미죠. 그것을 다시 해석해 보면 나는 예측한다, 추측한다. 뭐를? 이것이 둘 중 하나다. 둘 중 하나. 떨어졌다. 나의 가방에. 나의 가방의. 어디에 또는 뭐다? 소매치기. 소매치기. 어, 여기서는 다루다. 다뤘다. 뭐를? 잡아채기를. 그것을. 뭐? 동안에. 내가 이었다. 아주 붐비는 지하철에서.
아주 붐비는 지하철에서 이런 의미죠. 근데 여기서 한번 문장 전체 적어보죠. 나는 추측한다. 둘 중 하나라고. 여기서요, either or를 보셔야 돼요. 둘 중 하나. 근데 뭐라고? 나의 가방에서 떨어지거나 또는 뭐다? 소매치기가 잡아채 간 것이라고. 둘 중 하나라고 추측한다. 근데 뭐? 내가 내가 지하철에 있는 동안에 이런 의미죠. 여기서는 붐비는 이 들어가면 좋겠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어요? Either A or B. 저번에 상관접속사 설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요. A, B 둘 중 하나죠. 그쵸? 여기서는 입니다. 대명사 주어 동사 서술어 그리고 뭘 최선을 다하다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명사 구에서 목적어죠. 그래서 최선을 다한다 이런 의미. 그리고 여기서는 등위 접속사 하고 대명사 주어 하고 동사 서술어 하고 부사죠. 수식어. 그리고 is panicking. 이건 형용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용사를 쓰였는데 이게 동명사구로 쓰인 거야. 동명사, 형용사. 사실 형용사이죠. 그쵸? 사실 형용사 맞거든요. 이거는 부사. 안에 이런 의미죠. 전치사 부사로 볼게요. 전치사. 부사로 쓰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수식어로 쓰인 거죠. 여기서는 수식어 이렇게 할게요. 수식어. 이렇게 나는 노력했다. 조용하게 있기 위해 노력하다. 최선을 다하다.
음. 그러나 나는 이었다. 음. 명확하게, 확실하게, 여기서 명확하게 하죠. 혼란스러운, 뭐다? 아는, 내부의, 그죠? 그런 의미죠. 그러면은 다시 해석해보죠. 나는 노력한다, 노력했다죠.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그죠? 조용하려고, 조용하려고 맞죠? 그러나, 그러나 나는 확실히 뭐다? 아는 혼란스러웠다. 이렇게 하죠. 여기선 내부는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기서는 try to 하고 my best on best to, 여기서 best to 한번 보죠. Try my best to, 최선을 다하다 이런 표현이고 어, 여기서는 왔어? 왔, 왔던 중이었다 이런 말인 거죠. 스러, 혼란스러웠던 음, was ing예요. 사실은 여기서 어떤 과거 시점에 점에 진행을 하고 있는 거. 진행 동사. 이거 뭐냐면 과거 진행형이라고 해요. Be가 was죠. Was, were, ing. 하면은 어떤 과거 시점에 내가 어떠한 중이었던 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젯밤, 어, 어젯밤에, 근데 어젯밤에는 과거죠. 근데 그 큰 범위 내에서 일곱 시 정각에는 내가 이 혼공일지를 녹음하고 있었어. 근데 과거에, 과거 어느 시각에 시점에 하고 있는 진행 동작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되게 혼란스러웠던 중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과거 시점하고 다른 건 과거는 지나간 시간 그 단순한 거예요. 근데 그 시점에 내가 뭘 하고 있었던 작용에 대한 동작 있죠? 상태나 동작. 그걸 구체적으로 만약에 명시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다? 진행형을 써주시면 되죠. 근데 진행형 쓸 때 주의한 게 뭐예요? 과거 시점을 꼭 적어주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과거 시점이 있고 과거 시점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진행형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visiting 하고 friends.
그리고 I guess 하고 목적어 it 하고 여기서는 either입니다. Either A or B. 그죠? 어떤 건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to snatch it 이렇게 적어주고 이거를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절이 온 거야. 그죠? 여기서는 절을 하, 절을 만든 거죠. 이렇게 해서 manage 하고 to snatch it 이렇게 하고 접속사 있고 또 절이 있네요. I was on the crowded subway 하고 I tried my best to keep calm. 조용하게 있으려 노력했다는 거죠. 그러나 나는 이었다. 혼란스러웠다. 라는 거죠. 완전히 안쪽은. 이런 의미입니다. 괜찮죠? 일단 일 부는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 부에서 speaking으로 외워볼게요. 그럼 저는 이따 뵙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 부에서는요. 음, 전체 문장 분석, 해석, 표현까지 알아봤습니다. 출판사그래 네이버 블로그에서 하루 한 장 어, 연재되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뵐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한번 네, 어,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른 재생 목록에 토익 기출보카 단어 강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이었습니다.